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버리지 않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어떤 일이 있을 때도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사랑하심에 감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아버지, 우리를 항상 사랑하시고 버리지 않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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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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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저희를 사랑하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주여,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를 버리시지 않은 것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주여,
주여. 주여. 이번에는 우리가 지은 죄를 주님께 회개합시다. 주를 멀리할 때, 이웃을 미워했을 때, 죄를 지은 것을 모두 우리 주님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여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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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우리가 주를 멀리했을 때, 이웃을 미워했을 때, 죄를 지은 모든 것을 주님께 회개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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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버지, 회개합니다.
아버지, 주여, 주여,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여,
우리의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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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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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마지막으로 기도합시다. 우리가 주님을 만나기 원한다고, 만나게 도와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주여 부르고 기도합시다. 하나 둘 셋. 주여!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우리 모두 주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우리 모두 주님을 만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쏘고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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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주님 만나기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버리지 않으심에 감사합니다. 또 우리가 지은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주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이제 성령의 불타는 교회를 찬양하시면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성령님이 임하시면 능력이 나타나
모든 것이 일어날 수 있게 되죠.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어둠을 물리치네 능력이 위고 난 두렵지 않네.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성령의 불타는 교회, 성령의 불꽃 임하네. 온 마음 다하여서 주 이름 높이세. 우리의 마음 불타네. 그 빛을 전하기 위해 사랑의 불꽃 전하세. 주를 위한 성령의 불타는 교회.
아멘.